아버지 좀 완고하시고 경상도 분이시니까 되게 무뚝뚝하셨어요.
음. 네. 네.
엄하시고 그냥 말씀하는데 그냥 제가 어, 처음에는 제가 이제 가수를 꿈꾸진 않았었고 연기자의 꿈을 꿨어요.
네. 네. 아, 배우.
그래서 예, 그 연기자의 꿈을 꾼댔더니 아버지가 여자가 네가 우리가 어, 연예계 쪽을 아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가 서울로 가서 뭘 한다고 그걸 하려고 하느냐 그러셨는데 제가 꿈이 그, 길, 그 길로 가고 싶다고 좀 보내달라고 그랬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아. 네. 음. 네.
그러니까 처음에 아버지가 굉장히 많이 반대하셨어요. 근데 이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저희 담임 선생님, 저희 한문 선생님, 그 주위의 선생님들께서 저를 한번 서울로 보내보라고 제가 뭘 꼭 할 것 같다고.
네. 네. 음. 음. 네. 어, 네.
네, 그 특히 그 한문 선생님, 장문환 선생님이라고 계시는데 그 선생님께서 그렇게 저를 연예인 서울로 꼭 보냈으면 좋겠다고 아버지께 적극적으로 추천해 주셨어요.
아, 네. 아, 훌륭한 선생님이시네요. 저는 적극적으로 반대를 했거든요.
네.
<laughs> 거의 다 반대했어요.
<laughs> 대부분 다 반대하시잖아요. 예.
우리 세대는 특히 더.
네. 그리고 그 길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길을 간다는 거는 더더구나 뭐 굉장히 반대하실 수밖에 없었고요.
네. 네네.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어쨌든 연예인 한다는데 저희 가족들이 다 희생해 주셨죠.
네.
엄마도 제가 딸이니까 서울 올라와 있으니까 혼자 있으니까 걱정되니까 엄마가 반찬을 다 해서 십 년 동안 저를 뒷바라지 주셨고요.
네. 네. 아.
육 개월은 저랑 있고 육 개월은 집에 경주에 가서 아버지 뒷바라지 하고 또 저희 또 어, 살림 사시다가 또 서울 오면 또 제 뒷바라지 하시고 아버지께서는 이제 금전적으로 다 도와주셨죠.
네. 네. 음. 음.
제가 뭐 능력이 안 되니까.
네. 음.
그래서 아버지께서 조그맣던 땅에 있던 거 저희가 되게 부자 그런 건 아니었고요.
음. 네.
시골에 그냥 땅 조금 있었던 거를 아버지가 앨범 하나 낼 때, 할 때마다 이제 가수를 하면서 앨범을 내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싱글 앨범이 아니고 열 곡을 앨범을 냈었어야 돼요.
음. 네. 네, 맞아요.
그, 네, 그러니까 돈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아버지께서 그 조그맣던 땅 하나 팔아갖고 가수하라고 또 해주셨고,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까지 팔다가 팔다가 결국은 이제 마지막 과수원까지 팔아먹었죠, 제가.
어. 아.
예, 그랬었는데 부모님은 다 내주시더라고요.
네. 네.
자식 같으면 그렇게 했겠어요? 자식이 아버지 부모님을 위해서 자기 전 재산을 다 내놓겠어요?
못하죠, 자식들은. 네, 네.
그건 자식이니까.
음.
물론 그런 훌륭한 자식도 있을 거예요.
있긴, 있, 있, 있을 수는 있죠.
없진 않겠지만, 예, 부모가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잖아요.
그쵸. 네. 네, 네. 그만큼 이제 내리사랑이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예, 네, 네.
네.
지금 생각해 보면 참 무모하셨던 거죠. 왜냐하면 도박이잖아요.
음, 음, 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부모님은 저를 믿고 모든 걸 내주셨죠.
네.
그래서 이제 아버지도 가장 크게 뭐 도와주셨지만 엄마도 그렇고 또 제 남동생이 묵묵하게 화낼 만한, 왜 누나가 다 누나만 다 주냐고 할 텐데도 우리 동생도 잘 그렇게 제가 하는 거에 반대하지 않고 묵묵하게 저를 응원해 줬고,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갈 수 있어서 우리 저는 아버지도 굉장히 죄송하고 항상 미안하고 그러긴 하지만 우리 가족한테는 항상 모든 게 미안하고 감사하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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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아버지 돌아가시고 동생이 이제 엄마를 모시고 있고 또 우리 월케가 되게 또 예뻐요.
네. 네. 네.
착한 사람이 와서 월케랑 이렇게 동생과는 사이가 좋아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다행히.
아.
포항 쪽이나 제가 집이 경주니까 포항이나 대구나 뭐 그 근처로 가면 아버지가 진 친구분들 다 모시고 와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우리 딸이라고 은근히 자랑하시죠.
음. 아 그럼요. 예.
그러면 제가 이제 용돈을 드리면서 아버지 지인분들 친구분들이나 많은 거 드시라고 사드시라고 그러면 또 그렇게 좋아하시고 또 자랑하시고 그러셨대요.
네. 네. 네.
그래서 딸 바보였었죠, 아버지께서.
아.
근데 이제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때는 몰랐어요.
음.
아버지가 오시고 그래도 그냥 잠시 뵙고 워낙 바쁘게 사니까 그랬는데 어, 지금 뒤돌아보면 왜 그때 좀 더 아버지랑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을까.
네. 음. 음. 음.
뭘 그렇게 바쁘다고 그렇게 하루라도 더 아버지와의 시간을 좀 더 보내지 못했을까.
음. 음.
뒤돌아보면 되게 바, 반성이 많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쪽으로 내려가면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항상 무대일 때 그쪽에 가면 아, 아버지 오셨을 텐데 그런 생각 가끔 갖고 있고요.
네. 음. 그럼 네. 네.
그래서 저는 갈색 추억이라는 노래가 그의 아버지께서 다 만들어주신 노래이기 때문에 갈색 추억 처음에 떴을 때 이제 이름이 막 났을 때 그 노래 때문에 아버지는 너무 감사해서 참 많이 울었어요.
아 네. 네. 네.
제가 감사해서.
아 네.
그래서 지금도 갈색 추억은 아버지께 바치는 노래이기도 하고 저를 만들어준 노래이기도 하고 한혜진이가 이 노래가 없었으면 아마 지금 가수 아마 제가 포기하고 아마 평범하게 살았을 거예요.
음. 네. 네.
어디 노래자랑 나, 나가가 다니면서 노래 부를 정도였을 거예요.
네. <laughs> 지역 가수로.
네, 네, 네.
<laughs> 네.
그랬을 거예요. 아마 노래를 좋아해서 했으니까.
네. 네.
예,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 이렇게 잘 왔고요.
네.
어, 저기 그 뿌드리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예, 연기자보다는 가수하는 게 훨씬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니 뭐 연기를 했었어도 예 또 윤여정 씨 못지않게 또 그 이상으로 또 또 큰 배우가
<laughs> 예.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사투리가 <laughs> 너무 심해가지고 경상도 연기 이외에는 할 게 없어서, 예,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